BMW X3 풀체인지가 국내 사전 계약에 돌입하고 역대급 가성비 가격을 공개했습니다. GV70을 침몰시키겠다는 최신의 디자인과 ambient가 이글거리는 화려한 실내, 다양한 powertrain까지 공개됐는데요. 호불호 갈리는 디자인부터 출시일과 정확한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BMW X3는 2003년 첫 등장한 중형급 SUV입니다. 지금까지 전세계 350만 대 이상을 팔아치웠으며 2017년 나온 현행 3세대 모델은 끝물임에도 2023년 국내에서 4,934대를 팔아 베스트셀러의 자리를 유지하는 기염을 토했는데요. 그리고 이제 무려 7년 만에 4세대 모델이 공개됐고 국내 사전 예약에 돌입한 것이죠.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전장 4755mm, 휠베이스 2865mm의 체급으로 제네시스 GV70과 기아 소렌토의 중간쯤 되는 길이인데요. 현행 3세대 대비 전장이 4.5cm 길어졌으나 휠베이스는 유지됐습니다. 대신 폭이 3cm 넓어지고 전고는 2.5cm가 낮아져 더욱 안정적인 비율이 됐네요. 전반적인 디자인은 마치 도자기처럼 매끈해진 맛입니다. 가니쉬와 주름 등이 많던 3세대와 달리 각종 캐릭터 라인이나 요소들을 최소한으로 꾸민 게 눈에 띄죠. 전면부는 아주 강렬합니다. 호불호가 상당히 갈리는데요. 기존엔 좌우가 붙어있던 kidney 그릴이 이제 완전히 분리됐으며 그릴을 감싸는 iconic glow lamp가 밝게 빛나 존재감을 뽐냅니다. 그릴이 작은 편은 아니지만 4시리즈나 7시리즈 같이 우락부락한 수준은 아니라 나쁘지 않으며 그릴 그래픽은 세로줄과 사선이 함께 쓰였는데 신형 1시리즈의 그릴도 이 패턴이었죠. 다만 고성능인 M50 모델의 그릴만 가로줄 패턴 그릴이 쓰이는데 이는 M440i 쿠페 같은 M 퍼포먼스 모델들의 family look입니다. 날렵한 헤드램프는 5시리즈처럼 환한 듯한 눈매인데요. L자 DRL이 두 개 겹친 독특한 그래픽이 재미있죠. 지금 호불호가 엄청 갈리는 디자인이기도 하고 개인적으로는 신형 4 시리즈처럼 좀 더 심플한 게 좋긴 한데 간결한 blue 포인트들은 마음에 듭니다. 일반형의 심플한 범퍼는 은빛 가니쉬로 SUV스러운 맛을 내고 있으며 M 스포츠 패키지의 범퍼는 마치 입을 벌리고 있는 듯 검은 부위를 크게 마련해 아주 역동적이네요. 측면도 매력적입니다. 길게 뻗은 후드와 긴 prestige distance를 보면 후륜 편향 차량임을 바로 알 수 있는데요. 벨트 라인을 따라 흐르는 크롬 라인은 D pillar에서 솟구쳐 오르며 마치 갈고리처럼 역동감을 만들어주고 개성을 살려줍니다. 앞서 말했듯 캐릭터 라인을 배제했고 매립식 도어 핸들까지 합세해 도자기처럼 매끈한 측면을 보여주죠. 잠시만요. 이걸 다 놓치면 손해예요. 휴대폰 필요할 때 전환지원금 최대 50만원의 비밀지원금까지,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도 가만히 두면 최대 77만원 손해. 법이 정해준 지원금 당연히 챙겨야죠. 이사할 때 물품 파손 시 최대 1000만원까지 보상. 365일 밤 10시까지 상담 가능합니다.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특히 휠 주위의 플라스틱 cladding을 없애면서 도심형 차량의 맛을 살린 게 눈에 띄네요.
휠은 18인치에서 21인치까지 제공하는데 고성능 M50의 경우 앞뒤 각각 225, 285 사이즈가 적용되고 편평비 역시 4045 시리즈로 세팅돼 BMW다운 달리기 성능에 무게를 뒀습니다. 후면부의 경우 완성도가 상당합니다. 글라스가 차체 대비 작아 보여 밸런스가 좋고 번호판은 아래로 내려가 말끔해졌으며 지난 3세대 모델을 꺾어 닮은 Y자 tail lamp가 개성을 뽐내는데요. 상당히 입체적이고 그릴 그래픽과 닮은 사선 디테일도 숨어있죠. 범퍼 양 끝엔 세로줄 반사판이 붙어 차폭을 강조하고 검은 범퍼부는 역동감을 더해줍니다. 일반형은 머플러가 없지만 M50에선 둥근 쿼드 머플러가 고성능의 향을 내죠. 두 번째 실내입니다. 신형 steering wheel 뒤로 12.3인치 클러스터와 14.9인치 터치스크린이 OS9을 탑재했으며 공조 컨트롤을 화면 내에서 해결하기에 물리 버튼들은 배제됐습니다. 화려하게 빛나는 interaction bar는 최신 BMW인 티를 뿜어내는데요. 센터 fascia는 물론 센터 콘솔에도 U자 형태로 삽입됐으며 도어 패널은 C자 형태로 존재감을 뽐냅니다. 이 C자 속엔 X3가 새겨진 검은 터치 패널이 독특한데 차량의 잠금 해제와 에어컨의 바람 세기를 조절하는 재밌는 UX가 마련됐네요. 2열 공간은 여유로운 편이라 만족스러우며 파노라마 glass roof가 제공됩니다. 트렁크는 기본 570리터, 2열을 접을 시 1700리터까지 확장되죠. 세 번째 제원입니다. 전 trim 4륜 구동과 8단 기어 그리고 48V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투입되는데요. 2리터 4기통 가솔린인 20X 드라이브는 190마력과 31.6kgm의 토크를 발휘하고 2리터 4기통 디젤인 20D X 드라이브는 197마력과 40.8kgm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고성능 M50 X 드라이브는 3리터 직렬 6기통 터보 엔진으로 398마력 59.17kgm의 토크 제로백 4.4초를 발휘하죠. 시속 249km의 최고 속도를 기록했으며 최대 2.2톤의 견인 능력을 뽐내네요. 전 trim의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Parking Assistant Plus 등의 주행 보조 기능이 기본 탑재됩니다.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올 연말 공식 출시를 앞두고 BMW 온라인샵에서 사전 예약이 진행 중인데요. 4기통 가솔린 20 모델은 6,800만원에서 8,090만원 선, 4기통 디젤 20 모델은 7,150만원에서 7,950만원 선이며 고성능 M50은 9,850만원에서 1억 150만원 선으로 책정됐습니다. 일부 trim은 이전 세대에서 거의 가격 동결 수준의 가성비를 보여주는데 프로모션까지 더한다면 가격은 더더욱 매력적이 될 예정이죠. 이 정도 상품성이라면 X3가 제네시스를 넘어 여러분의 지갑을 열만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